당진 예빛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학교가 특화된 교회입니다. 당진 예빛교회는 교회학교 교육을 위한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해 CECD 기독교 교육 콘텐츠 개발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CECD 연구소가 자체 개발한 콘텐츠를 활용하여 3C 비전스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경 스토리와 이미지를 사용하여 개발한 CECD 기독교 교육 콘텐츠 개발 연구소의 대표적인 콘텐츠는 성경 파노라마, 성경 스토리 마인드맵, 성경 암송 리스트, 성경 스토리 그림 색칠하기, 성경 스토리 퍼즐, 성경 스토리 오디오북, 성경 사각쓰기 등입니다. 아구스도 황제가 내린 칙령에 따라 다윗의 마을로 갔습니다. 이 마을은 베들레헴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청년 때문입니다.
누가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함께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두려워하며 예쁜 생활 누리기를 저울을 지탱하지 못하는 자가 지난 영향도 가치가 많이 있나니 이가 어찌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양쪽으로 바닷물이 벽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자랑은 위대하고 거룩한 예수님의 제자를 양성하기 위해 만든 교육과정과 다양한 콘텐츠입니다.
Birthday 생일, bring 가져오다, born 태어난, 케이크 케이크, card 카드, welcome 환영 환영하다, bell 벨 종, balloon 풍선. 우리 교회는 북합 비전으로 영어 단어를 엄청 빨리 외워요. 우리 교회는 성경 그림을 색칠하며 성경을 배워요.
우리 교회 자랑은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맞추는 성경 퍼즐입니다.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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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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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우리 교회 자랑은 성경을 읽고 쓰며 외우는 암송 리스트입니다. 저는 이 암송 리스트를 사용하여 963절을 외웠습니다.
우리 교회 자랑은 성경을 한눈에 보고 쉽게 이해하게 만든 성경 시대별 마인드맵입니다.
우리 교회 자랑은 성경 그림과 스토리를 사용하여 성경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성경 파노라마 교재입니다.
우리 교회 자랑은 믿음을 행함으로 옮기기 위해 매일매일 쓰는 믿음 스토리 노트입니다.